안녕하세요. 세레세레 바바의 세레입니다. 오늘은 제가 샌드 얼라이브 촉촉이 모래를 구매했어요. 제가, 제가 원래 빨리빨리 쓸게요. 제가 원래 그거 천 몇 그램짜리 한 개를 살려 했는데 그게 색깔 다섯 개가 다 반품된 거예요. 그래서 짠 거 사백오십 그램이 있는데 킬로그램인데 그게 다 떨어졌어요. 네 개가 색상이. 그래서 하얀색밖에 안 남아서 하얀색 두 개를 샀고요. 그래서 총 구백 그램일 거예요, 아마도. 와, 제가 진짜로 이거를 처음 구매하기 때문에 되게 떨립니다. 자, 이렇게 한 개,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한 개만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네, 사백오십 그램이고요. 설명은 생략하고 일단 바로 열어볼게요. 어디가 여는 데지? 네, 여기를 커터칼로 뜯어주었습니다. 여기로 하는 거 맞나? 와, 어, 되게 느낌이 좋아요. 아, 진짜 기대됩니다. 이거는 가위로 뜯어볼게요. 이거는 한 개에 팔천 원으로 위메프에서 구매했습니다. 이거 제가 진짜 와, 아, 여러분 이거 진짜 제가 하도 어, 이거 진짜 느낌 와, 진짜 이런 느낌 진짜 처음이에요. 이거 뭐 약간 물 먹은 모래 냄새도 나는데 약간 똑같은 찰흙 같은 냄새가 나요. 모래보단. 모래 같지가 않고 되게 점토 같은, 아, 저 진짜 이런 느낌 처음이에요. 제가 지금 손에 약간 열이 있어가지고 손에 약간 묻거든요. 와, 진짜, 진짜 이런 거 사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 사보신 분들 이거 꼭 사보셔야 돼요. 저는 위메프에서 팔천 원 싸게 구매했어요. 되게 비싼 가격은 아니죠. 사백오십 그램은 보통 팔천 원은 넘어요. 팔천이백 원, 팔천오백 원 정도 되는데 저는 그렇게 싼 가격으로 구매했습니다. 잠시만요. 네, 단면을 일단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디 갔다 왔냐면 천자동차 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잘라볼 건데 제 커터칼이 있긴 커터칼로, 어머나 죄송해요. 커터칼로 잘라볼게요. 이게 생각보다 양이 적은가? 제 생각이 어떻게 <laughs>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런 식으로 깔끔해요. 되게 단면도. 아, 느낌 진짜 좋아요. 이게 뽀송이 모래랑 비슷하거든요. 근데 다른 점이 뭐냐면 뽀송이 모래보단 점토 같은데 제가 뽀송이 모래 아예 약간 가루 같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점토 같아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느낌이 진짜 부드러워요. 촉촉이 모래 냄새가 촉촉이 모래 같기도 한데 너무 진해요. 그러게. 약간 아세톤 냄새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보시면 세균 걱정 없는 안전한 촉촉이 모래예요. 색상은 이렇게 있는데 저는 하얀색으로 구매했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진짜 느낌 좋아요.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거 혹시 보세요. 이게 실제로 만지시면은 진짜 느낌이 확 다르답니다. 일단 한번 청사진부터 통에 담아는 볼 건데 다 담아지겠죠? 제가 오늘 선, 이거를 찾았어요. 통, 제가 통을 저번 액괴 만들어가지고 액괴가 근데 어딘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액괴 다 녹았게 완전 물이 됐길래 액괴 버리, 버렸어요. 이게 제가 지금까지 산 모래 중에서 입방과 일방인 것 같아요. 저한테 키네틱 샌드도 있거든요. 키네틱 샌드랑 거의 비슷해요. 꾹꾹 눌러가지고 되게 양 적은 것처럼. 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꼭 한 번씩 사시는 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음, 진짜 좋으니까 꼭 한 번씩 사보세요. 느낌이 짱짱짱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진짜 느낌 좋으니까 진짜 강추드립니다. 그럼 이것도 영상 마칠게요. 안녕.